왔어? 너 뭐 안 어울리게 코트를 입었냐?
난 입으면 안 되냐?
네가 코트 입을 때 뭐 허락 받고 입어야지.
누구한테?
나한테.
네가 뭔데?
못생긴 사람 관리위원회.
그럼 난 아닌데?
네가 회장이야.
너 실제로 아예 안 보냐?
왜?
요새 컨텐츠를 보면 알 텐데.
네 잘생긴 척하는 거? 그게 코미디야. 아픈 데는 좀 나았어?
지금 병원 갔다 오는 게잖아.
아직 안 나았어?
응.
다행이네.
다행이라고?
음.
그게 왜 다행이지?
아니, 아직 안 나왔으니까 다행이지.
뭐 여튼 선물은 뭐 잘 쓰고 있고.
그래서 마침 네가 그 선물 얘기 해가지고 내가 또 너한테 부탁할 게 있어서 오늘 좀 보자고 한 거야.
뭔 부탁을 해 또?
너 차 수리 다 끝났다며?
어, 차 지금 타고 다니지.
아, 그래? 네 차 에스유브이 맞지? 큐엠 파이브.
큐엠 식스인데?
아, 식스나 파이브나 어차피 똥차는 매한가지 아니야.
니 거는 내 거에 굉장히 하위 버전 아니냐?
난 공사 년식 그 정도 간지나는 걸 타줘야지 임마.
내 거 십팔 년식이야.
야, 됐고, 네 차 에스유브이잖아.
응.
나 이번에 차 쓸 일이 잠깐 좀 있는데 혹시 네 차 좀 한 반나절이나 하루 정도만 빌려줄 수 있냐?
내 거를?
보험은 내가 들면 되니까 좀 빌려줄 수 있어 혹시? 아니, 그때 동안 네가 내 차를 타.
아니, 빌려줄 수 있는데 사고를 한번 내줘라.
어.
아예 이 차, 차 바꾸게.
아, 네 차를?
<laughs>
아니, 사고 낼 거면 난 몰래 내지.
몰래 낸다고?
밤에 가서 부시지 그냥.
어디 가게? 근데 뭐 내, 내 차가 외제차도 아니고 뭐 굳이 내 걸 뭐 하러 빌려?
아니, 그러니까 큰 차가 필요해서 그래.
별로 안 큰데 생각보다 내 거?
아니, 어쨌든 에스유브이잖아. 승용차보다 내 차보다 클 거 아니야. 네 차 쓸 데가 좀 있어서.
좀 타. 어디다 쓰는데?
아이, 그게 뭐 위험한 거나 이런 거 하는 거 아니고. 아, 빌려줄 거야 말 거야.
아니 그러니까 뭐 어디에 쓸 용도를 알아야 빌려주지. 무슨 뭐 그렇게 얘기하면 누가 빌려줘.
아, 용도는 뭐 그 있어. 아무튼 뭐 그런 거 아니니까 어떻게 할 거야, 빌려줄 거야 말 거야.
네? 아, 그러니까 빌려주되 어디에 쓸 건지를 나한테 얘기를 해달라니까?
어.
그래야 주지 내가.
아, 있으니까 야, 줘봐. 네가 내 차 타고 다니면 되잖아 그러면. 네가 내 차 타고 다니고 차
아니 아니 그러니까 근데 주는데 주는데 어디에 쓸 거냐.
어. 아, 어차피 뭐 나도 니한테 주는 건데 뭐. 아, 줘봐. 아, 좀 왜 이렇게 의심이 많아.
아니 그럼 나도 네 걸 보험을 들어야 되잖아.
아, 내가 들어줄게. 아, 내 거 누구나 보험이야. 맞아. 이십육 세 이상.
아 그래? 내 건 누구나가 아니야.
어차피 차 있어. 어차피 너 차 별로 아끼지도 않잖아.
아껴.
네 얼굴이나 아껴. 왜 이렇게 막 써 얼굴을.
줘라.
알았어, 미안.
아니 어디다 쓰려고. 굳이 네가 내 차를 쓸 이유가 뭐가 있냐?
이따구 새끼야 왜 이렇게 더 못생겨지냐. 너는 그렇게 뭔가 막 호기심에 어린 표정하지 마. 더 못생겨지니까. 평상처럼 어 그런 거.
아 어디다 쓸 건 얘기를 해달라고.
어, 여보세요? 어, 왔어?
어, 나갈게. 어. 야, 나 잠깐 나갔다 올게. 동생 왔다 그래가지고. 누구? 오 분만 있어.
누구?
아, 있어, 아는 동생.
저 저기 내 차 아니야?
뭐?
방금 간 거.
그거 네 차. 왜?
누군데?
나 아는 동생 만나고 온다 그랬잖아.
아니 근데 왜 내...
갔어.
아 이거 왜 가냐고.
아, 저희 동생 빌려주려고 너한테 빌린 거야.
그 동생이 누군데 미친 새끼야.
나 아는 동생.
아니 근데 왜 내, 내, 내 차를 왜 빌려줘?
네 차 빌려줬지.
아 그니까 왜?
아, 저기 뭐 쓸데 있다 그래가지고 빌려준 거야.
누군데 동, 동생이?
아는 동생. 내가 보니까 너한테 빌려서 빌려준 거라고.
아니 그러니까 아는 동생 누구냐고.
아, 있어. 저기 우리 술 먹다 알게 된 동생이 있는데 애가 싹싹하네 괜찮더라고.
술 먹다 알게 된 동생이라고?
어. 왜?
그러니까 너랑 별로 안 친한 거네 그럼?
아, 친하지. 인스타 마팔인데.
아니, 아니 그러니까 그거 왜, 왜, 왜 빌려줬냐니까 그거를.
아, 내가 빌려서 빌려준 거야. 저기 뭐 애가.
아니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사람이잖아.
아, 뭐 쓸 데가 있대, 차가. 그래서 빌려준 거지.
아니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데 왜 쓸 데가 있거나.
내가 알잖아. 그러니까 내가 빌려서 빌려준 거지.
아니 내가 모르잖아 그 사람을.
니는 알든 모르든 내가 뭔 상관이야.
아 그 뭔 말 같지도 않아. 빨리 전화해.
뭐를.
아 갖고 오라고 빨리 전화해.
갔어 이미. 아까 갔잖아. 방금 갔잖아.
아 다시 돌아오라고 해. 아 빨리 전화해 오라 그래. 그걸 왜 빌려줘 이 등신 같은 새끼야.
아, 지금 여자친구랑 어디 놀러 가는 거야. 딱 보니까 여자친구랑 같이 왔더라고.
아니 그니까
그래서 같이 타고 오늘 뭐, 오늘 뭐 저기 그쪽 간다는데?
아니 그니까 누군데 봐봐.
진해라고 알아?
경남 진해 말하는 거야?
어, 거기 오늘 뭐 펜션 잡아가지고 놀러 간대.
근데 왜 내 차를 타고 가냐니까 그게.
차가 없으니까.
아 그럼 네 차를 빌려주면 되잖아.
아, 내 차는 작아서 안 된대. 뒤에 짐 싣고 해야 된다고. 장 보고 하면은 내 차는 좁지.
아씨, 너 차 아니고 내 차를 네가 왜 빌려주냐니까?
그럼 야, 그럼, 그럼, 그럼 내 차는 어디 있어 지금?
내가 널 빌려줬지 내가 그 사람을 빌려줘?
내 거.
니, 내가 어떻게 하냐?
너한테 있잖아.
아니 나 안 탔어. 나 몰라. 아 갖고 와 빨리 내, 내 차나.
너 그럼 뭐 타고 다니는데?
미친놈이냐 너? 아 그러니까 누군데?
아, 술 먹다 알게 됐다고. 친해. 인스타 친구고 페북 친구야.
얼, 얼마나 알게 됐는데?
일주일.
너 미친놈이냐? 일주일? 그럼 모르는 사이잖아 거의.
친하다고.
너 걔 집 어딘지 알아?
페북 친구, 인스타 친구인데.
아 그거는 다 알 수 있어.
뭐 주소 아냐고?
어, 집 주소 알아?
아, 페북 주소밖에 모르는데?
아 빨리 갖고 와. 진짜 장난하지 말고 전화해 빨리.
알았어, 일단 해볼게.
아 갖고 오라 그래. 진해 가지 말라 그래. 절대 가지 말라 그래.
아, 여보세요? 이 차 경유야 휘발유야?
휘발유.
어, 휘발유래. 알았어.
뭐라고 얘기를 하라니까?
아니, 경유 휘발유 물어보길래 이미 주유소 더 간 거야. 존나 이해하자.
아 돈 준다 그래. 내가 그 기름 넣은 거만큼.
아, 이거 타. 아, 이거 타면 되잖아.
아니 이걸 내가 왜 타냐니까?
근데 이 친구가 좀 속도 내는 걸 좋아해서 카메라는 몇 개 찍힐 수 있어.
나 그럼 경찰에 신고하는 수밖에 없어. 진짜 이건 어쩔 수 없어.
아, 그러면은 카메라, 과속 카메라 세 개 찍히면은 내가 두 개 낼게, 네가 하나만 하면 되잖아.
너랑 나 얼... 내가 그걸 왜 내야 되지?
넌 내 친구니까.
그게 무슨... 아...
아이, 됐어. 이미 끝난 일이야. 너 지나간 일은 생각하지 말고 앞에 일을 봐. 이 차 타고 얼마나 너 재밌게 놀겠니?
아...
공사년식인데.
아 제발 재현아 스트레스 받게 하지 말고 빨리 내 차 갖고 오라고 해줘.
아, 왜 또? 아, 알았어.
아니 왜 또가 아니라니까 너.
너 이딴 식으로 할 거면 그냥 내놔.
아니 그
돌아다녀. 가, 이 새끼야.
전화번호 줘봐. 그 친구. 내 전화할게. 번호 불러.
공일공.
어. 이. 너잖아.
여보세요.
이걸 지금 왜 해? 재현아 좋게 얘기할 때 차를 갖고 와줘 빨리.
아, 씨발, 왜 가. 꺼져. 야, 타고 다녀.
아 이거를 지금 내가 왜 이걸 탄다는 게 아... 야!